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시여, 이 혼란함과 걱정 속에서 우리를 구하소서. 주님을 바라보면서도 그 믿음이 연약하여 늘 세상에 휘둘리는 저희를 긍휼히 여기소서. 주의 성실함과 정직함으로 우리들을 보호하시는 주님, 바라기는 우리 아이들이 이 어려운 시간을 누군가의 탓으로 돌려 위안을 얻는 어린 마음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모두를 염려함으로 스스로도 희망을 얻는 하나님의 뜻과 신비를 경험하게 하소서. 어느새 백 일이 지나 다시 오십 일의 시간 앞에 서 있습니다. 입시라는 가난한 시간 속에서도 성서 속 칠칠절 감사의 은혜를 우리들에게, 오순절 성령 강림, 성령의 은총을 저희들에게 부디 허락하여 주소서. 예고를 준비하는 혹은 또 다른 미래를 마련하는 모든 아이들이 더 넓고 높고 깊은 세상을 향해 후회 없이 준비하며 미래를 꿈꾸게 하소서. 어려운 시절임에도 자신들의 자리를 묵묵히 지키는 부모님과 선생님, 우리의 이웃들의 일상을 돌보아 주시고 모든 이에게 따뜻한 위로와 은총을 더하소서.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은 구월 십일 금요일 이천이십일 년 스무 번째 이 학기 세 번째 채플입니다. 그리고 정동을 묵상하다 열다섯 번째 시간이네요. 이 학년들은 학교 교실에서, 일, 삼 학년들은 집에서 구클로 함께합니다. 예원은 예고 입시, 예원 입시 앞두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른 누구보다 건강관리와 방역에 힘써야 하죠. 힘겹고 따분하더라도 조심, 조심, 또 조심. 이게 바로 예원에서 함께하는 나와 친구들, 선후배와 선생님들을 모두 지키는 유일한 해결책이라는 거 기억해주세요. 이번 주 화요일 저녁 세종문화회관 대극장에서 We Are One이라는 이름으로 영댄스 페스티벌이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우리 예원학교 삼 학년 발레과 친구들이 반짝반짝 빛났었는데요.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 예원 모두 품고 있는 빛을 세상에 발하기를 기도드립니다. 오늘 채플 기도는 삼 학년 이 반 이상급 선생님께서, 성경 봉독은 삼 학년 이 반 선교부장 이지호 학생이 준비해 주었고, 특별 찬송으로는 이 학년 삼 반 성악과 친구들이 준비해 주었습니다. 오늘도 사랑 안에서 우리 함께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생명과 양식, 가족과 친구들, 같은 길을 함께하는 사람들과 보내는 소중한 하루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전염병과 재난으로 인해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 정치적 혼란과 전쟁으로 위기를 겪고 있는 지구마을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와 같은 연약한 존재로 세상에 오셔서 인간으로서 겪는 어려움과 시험을 당한 예수님이시기에 우리에게 참 위로가 되십니다. 위로와 평화로 함께해 주세요. 코로나십구의 영향 속에서 일곱 번의 계절을 지나고 이 년 가까운 시간 동안 일상과 멀어졌습니다. 여전한 불확실성과 두려움이 우리를 찾아오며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 중에 있습니다. 고난 중에 외롭고 힘들 때 주님의 얼굴 바라봅니다. 하나님의 인내하심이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하며 새로운 희망을 만들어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고등학교 진학을 준비하고 있는 삼 학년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루하루 주어진 과업 속에 뜨거운 여름을 보내고 어느새 한 뼘 더 자라있는 우리를 발견합니다. 이제 결실의 계절이 다가옵니다. 바라기는 입시의 결과를 뛰어넘어 성장해가는 자신을 발견하기를, 준비의 시간을 통해 스스로에 대한 믿음을 키워가기를, 고등학교 너머 더 큰 세상을 향하는 한 사람 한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바울의 고백처럼 우리가 어떤 단계에 있든지 그곳을 새로운 출발점으로 여기고 나의 삶에서 저마다의 소중한 목표를 향해 다름질하는 우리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예술을 전공하기로 마음을 정하고 예술을 사랑하는 나를 발견한 순간이 있습니다. 연주하고 노래하고 그림 그리고 표현하고 춤추는 가운데 느꼈던 순수한 아름다움을 향한 갈구가 계속되기를 기도합니다. 입학시험을 앞두고 위로와 힘이 필요한 친구들을 위해 특별히 기도합니다. 예고의 내신 등급이 시험을 위한 점수의 기준이 될 수는 있겠지만 우리의 가치를 평가하는 잣대가 될 수 없음을, 변수가 많은 시험에서 그것의 결과가 소중한 우리의 존재를 규정할 수 없음을 잘 압니다. 늘 언제나 한 사람 한 사람이 무엇보다 소중한 존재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힘들어하는 친구의 손을 잡아줄 수 있는 마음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일, 이 학년을 위해 기도합니다. 처음 예술을 시작하고 또 예원의 문을 들어온 순간을 기억해봅니다. 예원학교에서 예술에 대한 기술과 기구만이 아니라 예술에 대한 철학을 배우고 마음을 키워가기를 바랍니다. 작은 예술가로서 사람들과 더불어 화합하면서도 자신의 참모습을 잃지 않는 지혜를 배우기를 기도합니다. 탁월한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인생을 사랑하고 삶과 달란트를 나눌 수 있는 사람으로 성장하게 해주세요. 역사와 문화가 깃든 아름다운 정동길에 예원학교를 세우시고 자유, 사랑, 평화의 가치 가운데 오늘날까지 이끌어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자유롭게 교육의 가능성을 생각하며 작은 예술가들을 사랑하며 참 평화로 가득 찬 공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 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각자의 어려움 가운데 우리의 모습으로 오신 주님의 도우심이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평화로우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구원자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진실로 주는 스스로 숨어 계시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이 학년 성악과 안재윤, 이효원, 최지수, 피아노과 김정민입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나의 비전이 예수님의 성품 예수님의 성품 나의 인격이 나의 인격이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지난 주일 구월 오일이 서울 예고 입시 오십 일 전이었다죠. 지난 채플에 이어 오늘도 입시 오십 일을 앞둔 삼 학년들을 위한 기도문을 채플 앞부분에 실었습니다. 기도문을 함께 읽는 것만으로도 삼 학년들을 위해 마음을 모으는 기도가 충분히 되어주리라 생각합니다. 함께 기도로 힘을 모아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올해 스무 번째 금요 채플 정동을 묵상하다 열다섯 번째 이야기입니다. 이 학기 첫 채플에서는 손탁 호텔과 사바틴 이야기를, 그리고 지난주에는 이재광 선생님의 특강과 함께 구한말 공사관과 정동구락부 이야기를 나누었더랬습니다. 오늘 이 학기 세 번째 채플은 러시아 정교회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일 학기 방학 전에 러시아 공사관 이야기 기억나시나요? 사바틴의 건축물 중 하나이고 몇 차례 아관파천 이야기 나올 때마다 등장했던 그 러시아 공사관. 러시아 대사관은 그 후에 자리를 옮겨 한남동, 대치동을 거쳐 지금은 옛 배재학당 자리, 우리 학교에서 정동교회를 돌아 배재공원과 고려삼계탕집으로 넘어가는 오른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명동에 있는 중국 대사관 다음으로 상당히 큰 규모로 알려져 있죠. 자, 다시 백여 년 전 러시아 공사관으로 돌아가면 러시아 사람들의 종교는 기독교 중에서도 러시아 정교회인데요. 이미 우리가 일 학기 때 성공회를 다룰 때도 살펴보았고, 여러분들 일 학년 종교 시간에 네 개의 기독교 교파 구분을 통해 이 정교회에 대해 배웠더랬습니다.
예수님의 네 개의 팬클럽이라는 표현도 드렸었죠. 예수님의 부활 이후 로마를 중심으로 라틴어를 사용하는 카톨릭 교회, 그 카톨릭 교회만큼이나 오래된 교회가 바로 이 정교회 오소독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스를 중심으로 그리스어를 사용하며 동로마의 수도였던 콘스탄티노플을 배경으로 동쪽으로 발전해 나간 교회입니다. 공식적으로는 천오십사 년에 카톨릭으로부터 분리되었지만 훨씬 더 이전부터 서방교회인 카톨릭과는 다른 분위기로 동방교회, 곧 정교회의 스타일이 만들어졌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후 러시아에서는 러시아 정교회로 러시아인들의 영혼의 샘이 되었습니다. 당연히 러시아 공사관을 통해 러시아인들이 몰려왔고 그들의 종교도 함께 들어오게 되었겠죠. 그리고 그 종교의 성소가 필요했을 테고 어렵지 않게 그곳이 이 공사관 근처였을 거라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서대문 쪽에서 정동으로 진입하는 초입에 서 있는 경향신문사 사옥은 그 옛날 러시아 정교회가 있었던 자리입니다. 이곳의 바로 뒤편 언덕에 러시아 공사관 정동 십오 번지가 터를 잡고 있었으므로 자연스레 그 앞쪽 공간에 해당하는 정동 이십이 번지 이 경향신문사 일대가 러시아 정교회의 공간으로 전환되었던 것이 아닌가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일 학기 때 살펴본 대로 영국 공사관 바로 앞에 성공회 성당이 터전을 마련한 것과 같은 이치겠지요. 러시아 정교회에서 우리나라에 대한 선교 계획이 처음 수립된 것은 천팔백구십칠 년의 일인데 이때 니콜라이 이 세 러시아 황제의 인준을 받아 수사사제 암브로시 신부 등 세 명의 선교단이 구성되어 한국으로 출발했으나 당시에 혼란했던 국제정세와 더불어 입국 허가까지 지연되어 결국 이들의 시도는 실패로 돌아가고 말았습니다. 다시 제이 차 선교단이 꾸려진 것은 천구백 년의 일이며 이 당시 수사사제 흐리산프 신부가 이끈 새로운 선교단 일행은 러시아 공사관 구내에서 성찬 예배를 드린 것으로 첫 포교 활동을 개시하게 됩니다. 천구백 년 이날의 행사에는 당시 제물포에 주둔하던 러시아 해군 합창단이 참석하여 성황을 이루었다고 전해진다네요. 곧이어 천구백이 년에는 정동 이십이 번지에 천이백여 평 규모로 자리를 옮겨 새로운 성당을 건립하였으며 이곳은 본래 성 니콜라스 성당이라는 정식 명칭이 있었으나 이보다는 대개 아라사 성당이라는 이름으로 통용되었답니다. 이에 관해서 제국신문 천구백 년 오월 십팔일자에 다음과 같은 내용의 짤막한 기사 하나가 남아 있습니다.
아라사 희랍교사가 대한에 나온 후에 전도할 처소가 없어서 아국 공관 안에 교당을 건설하고 전도하더니 세문고개에 희랍교당을 방장 건축한다더라. 그러나 그 뿌리를 채 내리기도 전에 한국에 있던 정교회는 시련과 난관에 봉착하게 됩니다. 천구백사 년 러일 전쟁에서 러시아가 패해 일본에 의해 한국에 있던 러시아 선교사들이 모두 강제로 추방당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닫혀진 성당과 사제 없이 흩어진 교인들, 일제강점기의 암울한 시절과 러시아로부터 선교되었다는 이유로 더욱 심해진 박해, 한국전쟁 등의 수많은 어려움은 계속해서 이어졌고, 특히 천구백십칠 년에 러시아 볼셰비키 혁명으로 선교부가 폐쇄됨에 따라 러시아 정교회와의 관계는 사실상 단절되게 됩니다. 이후 천구백오십 년 유엔군의 일원으로 출전하였던 그리스군 군목들의 주선으로 한국 정교회는 천구백오십육 년 그 소속이 그리스 정교회 산하로 옮겨집니다. 한국전쟁 당시 납북된 알렉세이 김위한 신부에 이어서 천구백오십사 년 서품을 받고 어렵게 어렵게 교회를 이끌던 보리스 문희춘 신부는 천구백육십팔 년 서울 마포구 아현동으로 성 니콜라스 성당을 이전하게 됩니다. 천구백칠십오 년 문희춘 신부의 후임으로 그리스 정교회에서 부임한 소티리오스 신부는 본격적인 선교 활동을 시작합니다. 지역성당 설립, 예식서 및 신앙서적 출판, 수도원 설립, 신학교 개설, 사제 양성 등의 교회 역점 사업을 의욕적으로 진행하였고, 이천사 년 유월 이십일 한국교구는 대교구로 승격되었고 초대 대주교로 이 소티리오스 주교가 세워져서 독자적인 자치권을 갖게 되었으며, 이것은 곧 한국적인 정서와 문화 등에 접목함으로써 본격적인 교회 성장에 돌입하게 되었습니다. 서울에 있는 정교회 성 니콜라스 성당은 애오개역 사 번 출구로 나와 아현에서 공덕으로 가는 큰 길 왼편에 보시면 안쪽으로 자리하고 있는데요. 가보시면 개신교회나 카톨릭 성당하고는 또 다른 느낌의 정교회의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콘이라고 부르는 성상을 중요시하는 것도 바로 이 정교회의 특징이지요. 좌석은 있지만 예배의 대부분 순서가 일어나서 진행하는 순서이고 두 시간 가까이 진행된다고 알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삼천 명 정도의 작은 교파에 불과하지만 전 세계적으로 정교회는 그리스 정교회, 러시아 정교회, 세르비아 정교회, 루마니아 정교회, 알바니아, 불가리아 정교회 등 삼억 명에 가까운 신자들이 있다네요. 마포 가까이에 가실 때 성당에 한번 들러보시면 어쩌면 한국말 되게 잘하시는 이 암브로시우스 대주교님이 여러분을 맞이해 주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구원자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진실로 주는 숨어 계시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이사야서 사십오 장 십오 절 말씀.
숨어 계신 하나님, 이사야서와 마틴 루터의 말로 유명한 선포입니다. 하나님은 계시, 곧 자신을 드러내고자 하시지만 숨어있는 방식으로 자신을 나타내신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뻔하고 진부한 방법이 아닌 다른 방법으로 당신을 드러내시기에 마치 숨어 계신 것처럼 감추어 계신 하나님이라 신학적으로 얘기하곤 합니다. 철학자 파스칼은 하나님이 숨어 계시다고 확언하지 않는 종교는 진실한 종교가 아니다. 진실로 주는 숨어 계시는 하나님이시다 라 말합니다. 백여 년 전 정동에 있던 러시아 정교회는 그 흔적을 찾기 어려워졌지만 한국전쟁을 통해 그리스 정교회와의 인연과 연약한 상황 속에서도 여기까지 이어져 온 정교회의 생명력을 우리가 함께 들여다보았습니다. 사람이 그 처음과 끝을 헤아리기 어려운 우리 주님의 교회, 그리스도를 향한 예배, 우리 예원의 채플도 숨어 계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그런 귀한 하나님의 흔적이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아멘. 비록 우리가 원한 방법이 아니어도 길이 될 수 있음을 알게 하소서. 차마 우리가 바란 결과가 아니어도 빛이 될 수 있음을 깨닫게 하소서. 숨어 계신 하나님께서 당신을 드러내시는 그 귀한 뜻을 깨달아 알게 하소서. 성부 하나님의 사랑과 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령 거룩한 영의 동행하심이 여기 머리 숙인 사랑하는 모든 예원인들 위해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